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대출 규제 소식인데요. 서민들을 위한 대출에도 규제가 생긴다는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주요 내용을 듣기 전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DSR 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디에스알은 소득 대비 갚아야 할 원리금 비율을 뜻하는데요. 현재는 일반 주택담보대출에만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정부와 국정기획위원회에서 디딤돌, 보금자리론과 같은 정책대출은 물론 전세자금 대출까지 DSR 적용 대상을 확대하는 방안을 국정과제 최종안에 담아 논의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 이슈일까요? 지금까지 이 대출들은 서민들의 내 집 마련과 주거 안정을 위해 DSR 규제에서 예외로 인정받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 일 오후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이 대출들도 규제 대상에 포함하는 방안을 국정과제에 담으면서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논의에 나선 배경은 유월 이십칠일 발표된 가계부채 관리 강화 방안 이후 상대적으로 규제가 덜한 정책대출이 우회 통로로 활용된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가계부채를 안정시키기 위한 강력한 조치라는 설명입니다. 하지만 걱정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정책대출에까지 DSR 규제가 적용될 경우 소득이 낮은 서민들은 대출 한도가 줄어들어 내 집 마련의 꿈이 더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정부는 아직 구체적 적용 시기나 범위 등은 확정하지 않았으며 현재 시행 중인 대출 규제들의 효과를 더 지켜본 뒤에 최종 결정을 내리겠다는 입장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어떤 결론이 나올지 정부의 공식 발표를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발빠른 부동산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